슝! 구독과 좋아요! 강이!
어?
선물이에요.
어! 지니가 웬일로 선물을 줬지?
먹어봐요.
두 개 다 먹으면 돼요?
네.
과연. 근데 지니가 그냥 줬는데 이거 불안한데? 지니! 열리지가 않아요. 열어줘요. 옆에 거? 이거 일부러 닫아놓은 건가? <laughs> 이거 닫아, 일부러 닫아놓은 것 같은데? 이야호! 화이트 초콜릿이네. 오. 일단, 어, 일단 향은 좋아. 맛있는데? 과자 들어있다. 웨하, 웨어하우스?
안녕! 헤이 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짜잔! 초코 라바 파티를 가지고 맛있는 초콜릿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까가! 상자 안에는 먼저 설명서, 스티커, 포장지, 깍지, 데코 플레이트 세 개, 다양한 모형틀, 마지막으로 짜잔! 데코 노즐 한 개가 들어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니가 이 화이트 초콜릿과 초콜릿을 가지고 지니만의 맛있는 초콜릿 바를 만들어 볼 텐데요. 자, 먼저 뚜껑을 열어서 여기 안에다가 초콜릿을 넣어줄게요. 친구들, 원래는 뜨거운 물에다가 초콜릿을 중탕해서 녹였죠. 그런데 얘는 특이하게도 이 안에다가 초콜릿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면은 그냥 녹는데요. 그래서 지니가 요 초코들을 한번 녹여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슝슝슝! 짜잔! 친구들, 이것 봐요! 지니가 넣었던 초콜릿이 모두 이렇게 잘 녹았죠? 슈. 자, 그러면 이제 뚜껑을 닫아주고, 자, 앞에 있는 마개를 열고, 자, 여기 안에 들어있던 깍지를 지니가 끼워줄게요. 이 네 가지 중에서 두 개는 화이트 초콜릿으로 만들고 이 두 개는 초콜릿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먼저 이 노란 틀에다가 초코를 뿌려주고, 자, 툭툭툭 쳐서 골고루 초콜릿이 들어가게 만들어준 다음에, 자, 이 안에다가 지니는 빠밤! 엠앤엠을 넣을 거예요, 친구들. 엠앤엠 초코바가 되도록. 자, 엠앤엠을 듬뿍듬뿍 넣어주고 다시 초콜릿을 채워줄게요.
지니의 방구 소리 아니에요, 친구들. 이건. 된 것 같죠, 친구들? 자, 다시 마지막으로 똑똑똑똑똑 쳐서 골고루 초콜릿을 정리해주면 됐다! 자, 친구들, 지니가 네 가지를 모두 다 만든 다음에 냉장고에 가가지고 얼려가지고 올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빨간색에다가 됐다! 자, 이 빨간색 틀은 친구들 여기 보면은 투명 요게 있어요. 자, 이 아이를 여기에다가 넣어서 굳혀줘야 되는데 초콜릿을 더 넣어야 되네. 지니가 초콜릿을 더 넣을게요. 자, 다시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자, 요 아이는 먼저 지니가 넣었던 초콜릿이 굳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마시멜로우를 넣어서 그 위에다가 다시 초코를 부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화이트 초콜릿을 쭉 넣어주고, 자, 여기 안에다가는 지니가 이번에 짜잔! 딸기 맛에 과자가 들어있는 이 초코 과자를 넣을 거예요. 자, 얘네를 오, 엄청 잘 됐죠, 친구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안돼! 힘을 내요, 슈퍼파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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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찬가지로 여기에다가 지니가 짠! 이 아이를 이렇게 넣어서 초콜릿이 굳을 때까지 고정시켜 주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로 이제 지니가 초콜릿을 굳혀줘야겠죠. 원래는 냉장고에다 굳혀야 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관계로 지니는 마법을 쓸 수 있는 관계로 마법을 써서 굳혀보도록 할게요. 초콜릿아 굳어라! 야! 됐다! 친구들, 이것 봐요! 짠! 지니가 마법으로 꽝꽝 얼렸더니 초코바가 완성이 됐지요. 자, 그런데 요 아이들은 지니가 안에다가 맛있는 마시멜로우랑 껌을 넣어볼 거예요. 그러면 넣었던 깍을 빼내주고, 자, 초코에다가는 짠! 엄청나게 맛있는 키티 마시멜로우를 넣어줄 건데 이 안에 초코 들어가 있어, 친구들. 엄청 맛있겠죠? 자, 마시멜로우. 어머, 꽉 차네? 세상에나. <laughs> 어떡하지?
어떡하지? 반으로 잘라야 되나? 방법이 있죠. 음! 맛있다, 맛있다. 그 다음에 여기 화이트 초콜릿에는 친구들 지니가 시크릿 쥬쥬 리튜브 껌을 넣어줄 거예요. 자, 초콜릿을 먹고 나면은 껌이 남을까? 모르겠지만. 아! 자, 이렇게 넣은 다음에 나머지 위에다가 초콜릿을 채워보도록 할게요. 됐다! 뭔가 넘쳤죠, 친구들? 자, 그럼 이번에도 지니가 마법봉을 이용해서 초콜릿아 굳어져라 얌! 됐다! 자, 그럼 지금부터 지니가 얼마나 초콜릿들이 잘 굳었는지 한번 틀에서 빼내보도록 할게요. 빰빠밤! 와! 친구들, 지니 진짜 잘 만들었죠? 세상에 이 엠앤엠이 섞인 것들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색깔이 보여서 엄청 예쁘다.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지니가 자, 다양한 데코들을 이용해가지고 예쁘게 꾸며볼 거예요. 그러면 지니는 이 분홍색과 엠앤엠을 이용해서 꾸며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블럭 모양으로 붙여주고, 자, 네모난 화이트 초콜릿에는 가운데에다가 머랭 쿠키를, 음, 예쁘군. 자, 이번에는 지니가 주시 드롭이라 그래서 그때 먹을 수 있는 펜 있죠, 친구들. 이게 그렇게 나온 건데 이 먹을 수 있는 펜을 가지고 꾸며볼 거예요. 글씨를 써볼까? 자, 이번에는 보라 색깔의 데코펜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주고 색깔 설탕을 뿌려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지니만의 초코바가 완성! 자, 이제 친구들 지니가 만든 예쁜 초코바를 한번 맛을 봐야겠죠. 음, 이 중에서 지니는 두 개는 지니가 먹어보고 두 개는 포장을 해가지고 강이한테 선물을 줄 거예요. 그러면 이 중에서 지니는 음, 예쁜 거를 먹어볼까요, 친구들? 좋았어. 안에 마시멜로우가 들어있는 요거를 한번 지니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녹고 있어요. 아, 음, 너무 달다. <laughs> 너무 달다. <laughs> 초콜릿도 달고 설탕도 달고 마시멜로우도 달아서 너무너무너무 달아요, 친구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지니가 궁금했던 거, 여기에다가 지니가 껌을 넣었잖아, 친구들. 과연 초콜릿을 먹어서 씹으면은 껌이 나올지 지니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껌! 껌이 없네. 껌이 어디 갔지? 난 분명히 껌을 넣어서 초콜릿과 함께 껌을 먹었는데 껌이 없네. 없네. 자, 그럼 이제 포장을 해볼까요, 친구들? 자, 여기 안에는 이렇게 네 가지의 포장지가 들어있었죠. 자, 이 중에서 지니는 음, 보라색이랑 초록색에다가 넣어서 강이한테 선물로 줄게요. 짠! 요렇게. 머랭 쿠키가 안 들어가네. 그럼 지니가 먹어야겠다. 자, 그럼 지니는 강이한테 선물 주러 갔다 올게요. 안녕!